안녕하세요 여러분. 짐 옮길 때 불편함을 느끼신 적 있으셨나요? 좁은 공간에 핸드카트 보관할 때 고민이셨다면 여기 주목해주세요. 마그나카트 접이식 핸드카트 엠씨엑스 에스 이거 하나면 문제 해결입니다. 최대 구십구 센티미터까지 확장되는 디자인으로 무거운 짐도 걱정 없이 이동할 수 있어요. 다양한 멀티컬러로 스타일도 놓치지 않았답니다. 접이식이라서 사용하지 않을 땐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고요. 튼튼한 구조 덕분에 내구성이 뛰어나 오래도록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좁은 공간에서도 딱. 사용자 후기를 보니 튼튼하고 보관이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더라고요. 눈길에도 흔들림 없이 잘 썼다는 얘기도 있었어요. 혼자서 거실장 옮기기도 어렵지 않다고 하네요. 휴대성이나 내구성 모두 만족스럽다는 평이 많습니다. 마그나카트 핸드카트와 함께라면 이제 짐 걱정 끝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테이팩스 접이식 이지데이 핸드트럭입니다. 이 핸드트럭은 최대 칠십 킬로그램까지 가볍게 옮길 수 있답니다. 무거운 짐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 계단을 오르내릴 때 번거로움 이제는 잊으세요. 이 핸드트럭 하나면 그런 문제들 손쉽게 해결된다는 사실. 계단형 디자인 덕분에 좁은 계단도 쉽게 이동 가능하고 요혼합 색상의 세련된 외관도 너무 멋져요. 접고 펼치기 쉬워서 보관도 이동도 간편하답니다. 사용해본 분들은 간편한 접이식 디자인과 튼튼한 구조 덕분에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하기 좋다고 하셨어요. 특히 견고함과 효율적인 바퀴 설계가 참 마음에 드신다고 하네요. 이제 테이팩스 핸드트럭으로 더 쉽고 편리하게 짐을 옮겨보세요. 캠핑과 쇼핑의 필수 아이템 홈플래닛 카트를 소개합니다. 캠핑이나 대형 쇼핑할 때 짐이 많아 불편하셨나요? 그리고 그걸 쉽게 옮길 방법 찾으셨나요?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바로 홈플래닛 접이식 캠핑 쇼핑카트가 있으니까요. 이 카트는 접이식 설계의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대형 짐도 거뜬히 수납할 수 있으며 최대 삼십오 킬로그램까지 견딜 수 있는 튼튼한 구조로 만들어졌습니다. 큰 바퀴와 길이 조절 가능한 손잡이가 있어 울퉁불퉁한 길에서도 부담 없이 이동할 수 있답니다. 또한 뚜껑이 있어 소중한 짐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점도 매력적이에요. 캠핑과 장보기를 더욱 편리하게 해주는 이 제품 정말 만족스러울 거예요. 후기들을 보면 대형 장보기나 캠핑짐 정리에 너무나 유용하다고 하네요. 특히 뚜껑 덕분에 물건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든다고 합니다. 자리 차지 없이 이동은 쉽게 홈플래닛 카트로 여행과 장보기를 더 편하게 즐겨보세요.